세 가지는 반드시 챙겨야 되는데, 영상 자료랑 판독지, 그 다음에 임상 증상하고 병력 나와 있는 자료, 그리고 전문의 소견서, 엠알에이나 엠알아이 영상과 함께 판독 소견서를 받아서 병변의 위치, 뭐 협착 정도, 뇌혈류 영향 여부가 드러나야 되고, 뭐 두통, 어지럼증, 고혈압, 고지혈증 같은 병력을 정리해서 의무기록으로 확보를 해. 신경과나 영상의학과 전문의 의견도 받아서 이게 단순 노화가 아니고 보험 약관상 보장 대상이라는 점을 밝혀야 돼. 왜 이, 이 자료들이 중요하냐면 단순히 있다가 아니라 보험사가 주장하는 자연 경과와 달리 유의미한 병적 소견이다 라는 걸 입증해야 되거든. 이걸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거야. 요즘은 영상자료 분석도 좀 더 세분화됐고 의료 감정도 촘촘하게 진행이 돼. 그러니까 초반 대응이 굉장히 중요해졌지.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가가 직접 병원과 소통해서 보완자료 요청도 할 수 있고.